올 한 해는 전반적으로 뱀띠들 분들이 나쁘지는 않아요.
음,
나쁘지는 않고 옛말로 2월달이 두 달이다 보니까 영등달이 두 달이다 보니까 하염없이 지금 먹이를 잡으러 다닐 수도 없고 겨울잠 언제까지 자냐고.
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 가져온 주제는 2023년 계묘년 뱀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네. 네. 네네.
근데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뱀띠분들은 어떤 삶을 살아온 분들이 좀 많을까요?
뱀띠분들요?
네.
뱀띠분들도 봄이 되면 조금 힘들긴 해요. 그러니까 뱀띠 그냥 성향을 보시면 돼요.
음,
올 한 해는 전반적으로 뱀띠들 분들이 나쁘지는 않아요.
네. 음,
나쁘지는 않고 옛말로 2월달이 두 달이다 보니까 영등달이 두 달이다 보니까 하염없이 지금 먹이를 잡으러 다닐 수도 없고 겨울잠 언제까지 자냐고 조금 그러잖아요.
네. 네. 네.
날씨가 지금 봄 되면 한참 먹잇감을 찾아 헤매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2월달이 두 달이라 조금 뱀띠분들도 힘드실 거예요.
네.
근데 윤달기면 원래 그래요.
음,
2월달이 2월 날이 음력으로 따지니까 뱀은 겨울에 잠자야 돼.
네, 네. 음, 네.
그죠? 그리고 이제 봄이 되면 어떻게 돼요? 겨울잠에서 일어나야죠.
그쵸.
또 여름엔 뜨거워 죽겠는데 어떡해.
음,
그리고 또 가을에는 허물을 벗잖아.
네.
응? 그리고 용이 되지 못한 그런 서러움도 있고, 뱀띠분들도 그런 것들이 많아요.
음, 네. 음,
근데 뱀띠분들도 이게 독사가 있고 또 뭐 어떤 어떤 그런 게 있잖아.
네. 네, 네.
나 이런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음,
그래서 여분들도 현명한 분들도 계세요.
네.
뱀이 원래 현명해. 먹이를 잡을 때.
음, 네.
알죠? 어떻게 잡는지.
네, 네.
근데 느릿느릿 오시는 분들도 계셔요.
음,
너 가만히 있어. 이렇게 해갖고 먹이를 착 낚아채야죠.
네.
그리고 딱 잡아서 겨울잠 자고 이렇게 순리대로 가야 편하거든.
음, 음, 네.
근데 자꾸 안 되는 걸 하면 어떻게 또 알이 틀어버리잖아.
맞죠.
안 움직이잖아.
네.
그죠? 그러면 현명해야 돼요.
음, 네.
뱀띠들 현명한 사람들 많아요. 근데 현명하지 못한 뱀띠는 예를 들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에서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은 거짐 뱀이 잘 때 태어나면 잘 달에 겨울잠 잔다고 하잖아.
네, 네.
그러면 좋아요. 인생이 편해.
음, 네, 네.
잠자는 달 태어났잖아. 잠만 자면 되는데 뭐. 그리고 힘들게 그냥 뭐 3월에 태어나신 분들, 봄에 태어나신 분들 3, 4, 5 이런 분들은 그냥 먹잇감을 현명하게 탁탁탁탁 이렇게 잡아요.
음, 음, 네.
잡는 분도 있고 못 잡는 분들도 계셔요.
음, 음, 네.
사주마다 틀리겠죠. 그리고 여름은 더 힘들어.
음, 네.
여름생들은 뜨거운 데 잡으러 다니니까.
아, 네.
그리고 지금 생태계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거진 볼 수가 없죠.
음,
가을에는 이렇게 이게 변신을 하는 단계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많이 그렇게 변신을 못 한다 그래.
허물도 벗고 뭐도 진짜 가을이 가을 같아야지.
네.
생태계가 많이 무너져서 그래서 정말로 힘들어요.
음. 음.
가을도.
네.
그리고 제일 편한 건 겨울생들. <laughs> 왜냐면 제가 이거 그냥 왜 말씀을 드리냐면
겨울생들. 네.
띄우면서 올라가면 그게 제가 몇 월생인데요? 어때요? 이러면서 막 물어보세요. 근데 그러시지 마시고 그냥 상담을 하시면 돼요.
네, 네. 음.
저도 그냥 힘 딸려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정확한 그런 자기의 띠에 맞는 운세는 상담을 통해서 하는 거고,
네. 네네. 그렇죠. 왜냐면 정말 이거마다 틀리니까.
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에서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는 그냥 대략적으로 그냥 참고만 하는 그냥 그런 영상인 거죠.
괜찮다. 네네. 네. 네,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다.
아, 그럼 만약 뱀띠 분들이 2013년 계묘년에 좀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기대해봐도 좋은 거는 일단은 금전은 그렇게 확 풀리진 않아요.
음. 음.
금전은 확 풀리지 않고 그리고 노력을 많이 하셔야 돼요.
네. 노력이 필요하다.
네네네.
네.
왜냐면 윤달이 꼈다고는 하지만 이제 한참 먹잇감들을 다 잡을 달이 3월이잖아요, 음력으로.
네. 네.
그래서 이게 공달이라고 해도 힘들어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왜냐면 어리신 분들도 다들 보시고 내 띠는 뭔데? 이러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음.
그래서 제가 댓글창을 닫아놓은 거야. 왜냐면 물어보는 거 대답해주는 거 한도 끝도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냥 문의를 주시면 돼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뱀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네네. 대인관계죠.
대인관계.
그리고 말 그대로 말 한마디를 해도 예쁘게 하고
네. 네.
나이가 들었거나 어리신 분들이나 다 똑같아요.
네. 음. 음.
그 띠 성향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음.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순서적으로 따지면 옛날 말로 요만한 거였다가 그다음에 이무기, 그다음에 용, 그다음에 승천을 하잖아요.
네. 음. 네.
근데 그럴 단계가 지금 다 있는 건데 그냥 우리 세계에서는 그런 것들이 있는 건데 지금 많이 없어졌다.
음. 네.
그냥 바로 간다. 위로 올라가려고만 생각을 하니까 이 말 한마디에도 그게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세요. 왜 아이 저 독사 같아 이러잖아.
네.
그러면 독만 뿌리는 사람들 그런 거고, 그리고 구름도 참 말 예쁘게 한다 이러면 그 예쁜 말 하는 사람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렇게 뭔가 이해하기 쉽게 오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이게 또 오늘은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생년월일을 넣고 보면 좀 더 자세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는 거죠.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